2025년 최저임금 결정의 핵심은 1.7%라는 낮은 인상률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업종별 차등 적용이 최종 거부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모든 산업의 인건비 상승이 구조적으로 고착화되었음을 의미하며 자동화 기술 도입을 가속화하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오늘의 투자 전략은 바로 이 지점에서 출발합니다. 이러한 환경의 명백한 수혜주는 자동화 솔루션 기업입니다. 먼저 최선호주로 케이씨에스를 추천합니다. 케이씨에스는 키오스크 시장의 핵심 기업으로 최저임금 인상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습니다. 최근 영업이익이 470% 이상 급증할 만큼 재무 성과도 압도적입니다. 하지만 진짜 차별점은 듀얼 엔진 성장 모델입니다. 안정적인 현금원인 키오스크 사업과 양자 암호통신이라는 폭발적인 미래 성장 동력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단순 하드웨어 기업 이상의 프리미엄 가치를 정당화합니다. 다음은 고위험 고수익 turnaround 종목 유진로봇입니다. 최근 유진로봇은 80%가 넘는 매출 급감과 영업손실 확대로 어닝쇼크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실패가 아닌 전략적 선택의 결과입니다. 수익성 낮은 BEC 청소로봇 사업을 과감히 정리하고 고부가가치 BEV 물류로봇, 즉 AMR 사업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단기 실적 악화에만 주목하고 있지만 현명한 투자자는 미래 성장, 사업의 가치를 할인된 가격에 살 수 있는 매력적인 진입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반면 구조적 역풍을 맞는 기업들도 명확합니다. 대표적인 산업은 편의점입니다. 높은 인건비 비중과 시장 포화로 지속적인 마진 압박에 시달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비추천 주식으로 BGF리테일과 GS리테일을 제시합니다. CU를 운영하는 BGF리테일은 최근 영업이익이 30% 넘게 급감하는 어닝쇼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일시적 부진이 아닌 저성장 국면에 진입했다는 구조적 위험의 신호입니다. GS25의 GS리테일 역시 핵심인 편의점 사업의 이익이 크게 감소하며 동일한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호텔 등 다각화된 사업도 편의점 부문의 깊은 부진을 상쇄하기엔 역부족입니다. 두 기업 모두 가장 중요한 핵심 사업에서 구조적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최종 전략을 요약합니다. 자동화의 미래에 투자하십시오. 안정성과 성장성을 겸비한 케이씨에스는 매수 의견을, 성공적인 사업 재편이 기대되는 유진로봇은 투기적 매수 의견을 제시합니다. 반면 구조적 마진 압박이 심화되는 BGF리테일과 GS리테일은 비중 축소 또는 매도에 해당하는 비추천 의견을 드립니다.